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삶이 쉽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일이 생각하는 대로 술술 풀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다 마음에 들고 돈 걱정, 건강 걱정, 가족 걱정 하나 하지 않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삶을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로 태어나 불완전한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은 삶이 고난의 연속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특히 기대와 현실의 괴리가 클 때 생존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어려움과 고난이 수도 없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발가벗겨진 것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이 죄로 오염되고 왜곡되었다고 합니다. 죄는 하나님의 질서와 섭리에 충돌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 창조된 모든 피조물들이 제대로 작동할 리가 없습니다. 생물들의 먹을 것을 내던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생산하게 되었고 출산하는 고통도 더하게 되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고통이며 살아가는 내내 고난과 어려움을 벗어나지 못하다가 결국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고난을 피할 수 없는 인생 속에서 믿는 자는 세상과 또 다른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 전쟁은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끌려가지 않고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영적 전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적 전쟁 역시 고난 속에서 벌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믿음을 지킬수록 고난이 사라지기는커녕 더 심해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고 이해해주는 사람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도움은 어디로부터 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고난 앞에서 흔들리는 이유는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를 통해 구원한 우리를 포기하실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고 그 말씀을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는 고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고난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산과 같다고 합니다. 어떻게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께 삶을 맡겼기 때문입니다. 의지한다는 것이 그런 것 아닙니까? 어린아이가 부모의 등에 업혀서 있는 것과 같고 휠체어를 탄 사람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 능력이 있더라도 그 능력을 뒤로 하고 아무 능력이 아닌 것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합니다. 지금 당장 내 삶의 형편이 흔들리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능력 있으시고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기에 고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때, 고난이 찾아올 때 유일한 해결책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의지하면서 하나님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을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출 수 있다면 고난은 더 이상 우리를 흔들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합시다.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듣기까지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실 것이니 하나님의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때 고난 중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